안녕하세요, 시혜예요. 어, 오늘은 오토, 아니, 어, 시골 학교, 어, 오토 캠핑장을 갈 건데요. 제가 초등학생이 됐어요. 그래서 핸드폰도 샀고 그랬는데요. 지금 학교를 끝나고 캠핑장을 가고 있는데요. 좀 늦게, 좀 늦게 출발했어요.
시안이는요?
시안이는 지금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고 있어요.
코로나로 인해 반백수가 됐어요.
<laughs> 시안이는 민트 초콜릿 좋아한답니다. 저는요, 초콜릿 좋아해요. 초코.
어, 어, 높다.
새거 새거 새거. 언박싱 한 거야 오늘. 언박싱 한 거야. 잠깐만, 잠깐 쓰고.
잘할 수 있겠어?
이거 조금 나와봐, 시에 나와봐.
걱정돼.
안 추워. 천천히. 어, 천천히 시에 당겨.
방향이 이상합니다.
아니야.
아빠 나 뭐해?
시아가 밀어야 돼.
나 뭐해?
아빠가 밀게.
뭐 하는 건데 이게? 어?
이거 이제 여기 공기야. 공기 넣어가지고 이제 만들어 이거. 뺄 때는 이걸로 빼고 공기를 넣을 때는 무조건 이거.
자동으로 되는 거야?
이거? 어. 근데 이거 키트가 여기 맞는 키트가 있, 있을 것 같은데.
공기가 들어간다. 오. 우와!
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아빠 땡겨.
아니, 천천히, 천천히.
아빠요.
여기가 안 돼. 됐어?
응.
오.
이제 이거 한번 끼워놓으면, 어, 빼면 안 되겠어.
빼면 안 되겠어.
너무
여기. 어, 재밌어? 끝이야?
잘 데려다줘, 화장실. 시야.
어?
나 새로 이름을 지었거든. 내 친구 귤껍질이랑.
뭐? 친구 이름이 귤껍질이야?
어, 내가 지었어.
왜?
어, 나 잠바가 귤껍질처럼 생겼어.
응. 여기 옛날 초등학교잖아. 이거 봐봐.
내 친구가 한 명밖에 없어. 엄마!
응?
저기 사람이 있나 봐요.
어, 여기 타고 저 끝까지 올라가는 거야.
저 끝까지?
앉아. 안돼, 앉아.
우와, 우와, 우와.
앉아, 앉아.
<laughs>
어, 우리만 타는 거야?
어, 우리만 타지, 당연히.
우와.
예, 내 소원이 이뤄졌어.
오, 오, 빠르다.
와! 빠르다, 이거.
<laughs> 무서워.
어?
무서워.
무서워?
왜? 그러면 야, 아까 바닥 뚫린 거 탔으면 더 무서웠지. 어?
괜히 이랬어.
괜히 타자 그랬어?
어.
뭐야?
아, 너무 이쁘다.
보자.
이현이 뜯어서 준대.
네, 다 송아지네.
이거 다.
어?
이거
아니, 먹, 먹는 풀만 먹는데. 아, 이쁘다.
아, 먹이 안 줘.
어, 저.
일로 오라 그래봐.
이리 와. 이리 와. 물 푸실게. 물 준다고? 이리 와, 여기.
토끼가 오라면 오고. <laughs>
이리 와. 이리 와. 나 먹이 줄게. 자, 자, 먹이, 먹이.
배부르대, 이제 안 먹는데.
음. 먹은데?
먹고 있어?
응. 야야, 자. 배고프대.
토끼가 되게 사람을 되게 잘 따라.
여기 있다.
귀여워. 산토끼 노래 불러줘.
안 토끼.
몰라.
아,
맛있어?
응. 아, 너무 좋아해.
어, 버섯은 왜 안 올려?
예. 아, 그런데 무당벌레는 그런데 어, 어,
음, 응,
음.
응.
무당벌레는
음.
응.
뱃속 안에 간이 크다.
음.
무당벌레 뱃속에 간이 있다고?
곤충에 간이 있어?
<laughs> 아니, 아니.
아, 진짜. 야, 곤충에 간이 왜 있어?
아니.
너 씨 어디서 본 거야, 그 책은?
음.
어? 곤충에 어떻게 간이 있어?
음.
있어, 없어?
없어.
그걸 없, 없, 없는데 왜?
엄마 저기 안. 엄마 나 다 틀렸어. 다시 했어, 다시.